그린에 좀 가득 담을까?
응.
바람 불어가지고.
어머!
너무 예뻐요. 짠, 짜잔.
그 수원에서 한번 저런 적이 있었어요. 분리수거를 하지 않으면 쓰레기를 안 가져갔어. 그러니까 동네가 다 쓰레기가 난장판이 되는 거야. 근데 이제 하시는 분들이 제대로 분리를 못하는 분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. 그러니까 이거를 전부 다 뜯어서 벌금 매기고 요거 다시 분리하고 이제 이거를 동네 사람들이 다 같이 한 거야. 근데 하다 보니까 플라스틱 문제가 심각한 건 알겠어. 근데 그러면 이게 우리가 백날 이거 한다고 되는 문제가 아니잖아. 그럼 이게 좀 원천적으로 어떻게 해결해야 되지 하고 진짜 외국 자료를 좀 많이 봤어. 그랬더니 외국에서 이거 프레셔스 플라스틱을 하고 있던 거야. 그래서 내가 처음 이거 플라스틱 할 때는 사람들한테 다 욕먹었어요. 그걸로 돈은 벌 것 같냐, 뭐 할 것 같냐. 지금은 그런 얘기 못하지. 갑자기 뉴스에서 빵빵 때리니까 이게 막 너무 중요해진 거야. 외국에 수출할 때도 무조건 재활용률 뭐 30%, 50% 막 이렇게 해야 돼요. 그리고 외국에서는 물건을 살 때 탄소 중립이나 이런 재활용 물품 그런 거 아니면 잘 안 사요. 시민들 인식 자체가. 근데 우리나라는 아직 그 정도까지는 아니잖아. 그래서 이거를 계속 바꿔나가고 있는 거고, 왜냐면은 플라스틱이 간단하게 보면 업사이클이지만 얘를 잘못 버렸을 때는 뭐 온실가스 배출권에서 뭐 지역의 소각장 자원순환센터 이게 다 연결되거든요. 그러니까 이걸 전체를 다 다뤄야 돼. 플라스틱만 다룰 수 있는 게 아니야. 종량제 봉투에 플라스틱이나 비닐 들어가 있으면 이산화탄소 발생률이 95%예요. 그래서 저는 플라스틱 업사이클을 하면서 이걸 직접 보여주면서 이걸 다 다루는 거예요. 5월 달에 남양주 16개 읍면동이랑 캠페인을 한번 했어요. 그래갖고 병뚜껑이 300kg가 모였어요. 300kg면 어마어마한 양. 그거 와서 다 정리하고 뭐 색깔 분류하고 뭐하고 그거를 가지고 이제 남문에 가서 분쇄하고 분쇄된 거 다시 가지고 와서 그때서부터 이제 비로소 제품을 만들고 뭐하고 한 거예요.
와.
그때 하면서 우리 가족은 전부 다 병뚜껑 주스러 다녔어요. 지나가다가 쓰레기 보이면 그냥 주워. 병뚜껑 막 그런 거 엄청 주스러 다녔어요.